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일반기계기사, 건설기계 설비기사, 요거 1과목, 2과목, 3과목 요게 공통이죠. 그래서 2과목 재료역학 다음이 열역학이죠. 자, 열역학, 기계열역학, 그 다음 3과목이 유체역학입니다. 그 다음 4과목, 5과목이 있는데 건설기계 설비기사가 4과목, 5과목이 조금 쉽죠. 그거는 이제 이 뒤에 4과목과 5과목 나가면서 설명을 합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재료역학 한 13개 정도로 잡겠습니다. 20개 중에 열역학도 13개 정도 잡습니다. 여기도 13개 정도 잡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붙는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 알고 푸는 게 13개. 그러면 모르는, 넘어가는 게 7개지. 7개에서 찍어서 몇 개 나가. <laughs> 7개 찍었을 때 2개 맞으면 성능이 좋은 거고, 하나 맞으면 조금 그런 거지. 그래서 13개 정도를 기본으로 보자. 자, 재료역학 1번 보겠습니다. 원형 단면의 축에 147kW 동력을, 자, 147kW입니다. 야, 동력을 회전수 N 얼마 줬습니까? 2000 RPM으로 회전다. 축지름은 얼마냐? 타우는 50 메가파스칼이니까 우리 메가파스칼 하면 단위 뉴턴 per 미리 이승이라고 했지. 자, 그러면 축지름은 얼마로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T는 타우의 ZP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N하고 킬로와트 줬으니까 우리는 요거 오메가분의 메가파스칼이니까 오메가분의 동력 L은 타우의 ZP. 자, 오메가 얼마가 됩니까? 60분의 2파이의 N입니다. 그리고 동력 L은 킬로와트 줬어. 그럼 147 곱하기 1000입니다. 그럼 곱하기 1000 하면은 킬로와트니까 킬로와트는 키로 줄 per sec입니다. 그러면 요거 이렇게 놔가지고 곱하기 1000 해주면 줄이 나오지. 그럼 줄은 곱하기 1000 하면은 147 곱하기 1000 하면 줄 per sec. 다시 해서 요식은 뉴턴 미터 per sec입니다. 근데 요 메가파스칼이 뉴턴 per 미리 2승입니다. 그럼 얘 단위 뉴턴 미리 per 미리 뉴턴 미리 per sec로 바꿔줘야지. 그럼 147 곱하기 1000 곱하기 1000 해주면 요게 단위가 뭐로 바뀌냐? 뉴턴 뉴턴 미리 per sec 이렇게 바뀌겠지. 이게 동력 L입니다. 요거는 타우의 ZP 16분의 파이 D 3승인데 여기서 우리 축지름은 몇 센치로 해야 됩니까? 하고 나오는 거야. 그럼 몇 센치 만들어야 됩니까? 하니까 우리는 N 얼마나? 2000. 자, 타우 50. 자, 타우 50 넣어서 지름은 얼마로 놓습니까? 지름 D 요거 찾는 거지. 이거 계산기로 탁 누르면은 얼마 나오냐? 41.5 하고 나오겠지. 단위는 뭐 나와? 미리가 되겠지. 그럼 뭐 단위 41.5 하고 나왔으니까 얼마 고르면 돼? 4.2 고르면 되겠습니다. 책의 해설은 뉴턴 미터로 푼 거예요. 뉴턴 미터다. 그래서 147 곱하기 1000 하고 나온 거야. 그러면 요게 나오지. 뉴턴 미터 per sec. 그 다음 T 값은 그 n분의 도메가 1000 곱해주고 오메가 60분의 2파이 n 해서 뉴턴 미터로 놓고 타우는 메가파스칼이니까 50 곱하기 10에 6승 해주면 뉴턴 per 미터 자승 되겠지. 자, 그래서 타우를 50 곱하기 10에 6승으로 놓은 겁니다. 그럼 미터로 되지. 이렇게 푸나 저렇게 푸나 다 똑같다고 됩니다.